이용하셔가지고 여기 부분 단면도 누르셔가지고 여기다가 거리값만 넣어주는 거죠. 거리값은 백오십의 반이니까 칠십오. 미리 보기 눌러주면 여기 절단이 되죠. 일 차. 요거는 쉬워요. 그죠? 요거까지는. 근데 이제 문제는 요거. 여기가 이제 문제 되는 건데, 요거는 아마 요 기능이 있으니까 여기 수직 파선 요 기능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 어느 정도 절단을 해줘야 되나? 그게 문제네. 최대한 절단해 줘야 되나? 어, 오케이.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네, 그죠? 어, 그렇게 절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여기에 보면은 수직 파선 가셔가지고요, 최대한 여기 작업 평면 찍고, 그러니까 스케치 영역 찍고 최대한 넓게 폭을 넓혀주세요. 이렇게 넓혀주고 찍어주시면 이만큼 절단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절단해 주시고 확인. 그러면은 도면화 작업은 일 초, 어, 일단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투상도 뽑아가지고 밑에도 뽑아주시면 이렇게 뽑아서 마무리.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축소가 되네요. 어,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모델 view 가셔가지고 입체 보기로 다시 한번 뽑아줘. 따로 입체 보기로 하나만 이런 식으로 개별로 뽑아주세요. 그래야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음, 여기까지 해서 정리를 합니다. 자, 파일에 새 파일 가셔가지고 파트 확인. 자, 정면 스케치 들어갑니다. 어, 우선 정면에 스케치 잡은 거는 각도만 잡을게요. 각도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각선을 그려주시고, 중심선 기준으로 해서 우선 중심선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원점을 일치시켜 주시고, 그 다음 각도 들어갑니다. 삼십 도. 그 다음 전체 거리가 있죠. 전체 거리는 백삼십육이죠. 백삼십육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한쪽 방향으로는 백삼십육 나누기 이, 육십팔이 되겠네요. 이렇게 일 차 선 하나 그려주시고, 참조영상 기준면 가셔가지고, 어, 정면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선을 찍어서 대각선. 그러면 이렇게 작업 평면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해서 작업을 일 차 해줍니다. 다 됐으면은 여기다가 스케치 잡아주셔야겠죠? 스케치 잡아주시고, 음, 여기다 똑같이 또 그려주셔야 돼. 이 형상을 똑같이 이번에 이제 디귿자로 이렇게 그려주셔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디귿자 형상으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면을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여기 높이가 삼십육이죠. 그 위에 나와 있어 삼십육이라고. 삼십육, 삼십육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거리가 백삼십육이죠. 뭐 치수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구속이 지금 어라? 치수를 넣어줘야겠네. 백삼십육. 똑같이 넣어줘야겠네. 백삼십육, 그 다음에 백삼십육 나누기 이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너 반경 알 십이, 알 십이 넣어주시고, 이렇게 십이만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일 차 작업을 해주십니다. 다 됐으면 확인 눌러주시고 스케치 종료하세요. 그러면 이제 안내 곡선이 완성된 거죠. 그러니까 스케치 종료하시고 이제 다 끝나셨으면은 이제 또 작업 평면을 또 잡아주셔야 되는데, 이번에는 참조형상 기준면 가셔가지고 어 정면이 되겠 정면. 정면을 잡고요. 그 다음에 이 점을 찍으세요. 점. 앞에 끝점을. 이렇게 작업 평면이 만들어질 거예요. 정면 클릭하고 여기 끝점 찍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확인. 그러면은 작업 평면이 만들어지고, 이 평면 위에다가 스케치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끝점에다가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원. 이 원. 원이 몇 파이냐면 열여덟 써있는 얘기죠. 열여덟. 열여덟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고, 열여덟짜리 원이 그려주셨으면은요, 얘를 swept boss로 해가지고 모델링 작업하세요. 일 차. 다 끝나셨으면 스케치 종료, swept boss, 그 다음에 이 프로파일 잡아주시고 안내곡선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모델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 됐으면 여기 보세요. 이제 우선 작업 평면 다 숨기세요. 작업 평면 다 숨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스케치 일 써 있는 거 있죠? 우리 맨 처음 그렸던 거 이것도 숨기고, 필요 없으니까 모델링만 나오게 해주시고요. 그 상태 정면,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요렇게 뜨죠. 어, 우리가 필요한 게 이 원점이에요. 원점 기준으로 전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원은 알 열여덟이니까 파이 삼십육, 그리고 반띵으로 해서 이렇게 반띵으로 해서 직사각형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반띵으로 직사각형. 높이만 넣어주면 돼. 높이는 바닥에서부터 끝까지 팔십일 밀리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가 팔십일 밀리미터네 지금. 그리고 자르기를 잘라주시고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얘를 회전 보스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자, 이렇게 스케치 종료하시고 이제 회전 보스 하시면 돼요. 회전 보스. 그래서 가운데 축 선택해주고 확인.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일 차적으로 이렇게 된 거 형상이. 어라? 어, 거꾸로 반대 방향으로 됐네? 불량 났지 지금? 아니 아니 불량은 아니구나. 불량은 아닌데 잘 맞춰서 좀 해줘야겠네. 여기다가 요거 방향에 맞춰서 음. 아, 불량인데? <laughs> 잠깐만 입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보고 선택 잘못했나 본데. 어, 다녀오세요. 이거 불량인데? 아, 이거 잘못했어요. 이게 이 튀어나온 게 이쪽으로 뒤쪽으로 해서 되겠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수정하지 마세요. 저만 좀 수정할게요. 스케치 이거 스윕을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선 위치가 바뀌 뒤바뀌었어. 요 방향인데요. 요 방향이 맞는 건데 거꾸로 했어요 지금. 그래서 이건 좀 수정을 좀 했고요. 나중에 기회 되면 다시 한번 수정해서 하는 걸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해 주시고, 다 됐으면 이제 여기다가 셀 기능 주시면 돼요. 셀. 우리 앞에서 셀 기능 있죠? 자, 셀 명령어 들어가시고요. 우선 여기 바닥면 찍어주시고 양쪽에 여기 손 모양 찍어주세요. 두 군데. 그 다음 여기는 두께가 몇 밀리미터야? 오 밀리미터죠? 아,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주시고, 그 다음 미리 보기 표시해 주시면 돼요. 미리 보기 표시 체크해 주시고 확인. 그러면은 이제 구멍이 다 뚫린 거죠. 절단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구멍이 다 뚫린 게 확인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도면하고 똑같이 만들어진 거죠. 안에는. 음, 이렇게 참고하시고.
선생님 뭐 안 떴어요?
음, 무시하세요. 알람 뜨면.
아,
음.
아마 뭐 어떤 뭐, 어, 무시하세요.
셀의 크기가 어쩌고저쩌고.
이게 형상이 불규칙해서 한번 뜨는 것 같은데 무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잡아야겠죠, 이면? 요 단면 스케치 잡아주시고요. 여기다 직선홈을 이제 그리셔야 돼. 직선홈을 두 개를 그려가지고, 어, 마무리 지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중심선 하나 그려야겠네요. 중심선 그려주고 이렇게 중심선을 그려주고 이 중심선에 맞춰서 직선홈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아마 잠깐만요. 일반 직선홈이 상관없나? 어, 이거 상관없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직선홈을 이용하셔가지고요. 요렇게 그리셔야겠네요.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 그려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폭이라든지 치수를 넣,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선 여기 요 원점 가운데 거리값이 얼마냐면 육십팔 써있네. 육십팔, 육십팔. 그 다음에 알 십이 되겠네. 폭이 이십이니까 알 십, 알 십 넣어주시고, 여기 원 네 개 그리셔야겠네. 여기 하나, 둘, 셋, 넷. 네 개 그려주고, 여기 파이가 칠이죠. 칠 파이. 그리고 총 네 개 다 잡아주시고 동등. 그 다음에 여기 거리값이 얼마냐면 삼십육. 그럼 다 됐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도 원, 여기 요시, 어, 요소, 요소 변환이죠? 요 모서리 원과 요 모서리 원 두 개 잡고 요소 변환 눌러서 여기 안에도 원을 그려주시는 게 맞겠네요. 왜냐면 구멍을 뚫어줘야 되기 때문에. 얘를 겹쳐요, 지금. 겹치는 부분이고 두께는 삼 밀리미터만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삼 밀리미터 겹치게끔 안쪽으로 삼 밀리미터만큼 해서 이렇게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구조가.
자, 보니까 도면에 치수가 나와 있네요. 어, 그래서 여기 두께를 삼 밀리미터로 해주시고 확인.
선생님, 가운데 원을 그려야지 뚫리죠.
음, 원그리에 뚫려요.
오, 스케치 잘.
자, 마지막은요, 그 참정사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똑같이 정면 체크하시고 얘를 오-, 옵셋 거리 줄 거예요. 얼마 줘야 되냐면 거기 보면 반경이 열여덟이고 튀어나온 게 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이십, 이십만큼 작업 평면을 띄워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방향은 현재 이 플레이트 면의 반대 방향으로, 꺾인 부분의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여기다가 스케치 잡아주시고, 마찬가지로 직선을 하나 그려주시면 돼. 직선을, 직선을 우선 하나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얘를 가지고 수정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거리는 우선 여기 알 팔이네. 알 팔이고 전체 거리는, 어, 삼십, 삼십에다가 알 팔 삼십팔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고정 동일선상 잡아주시고, 수직구속이 풀렸네. 음, 여기 점과 점 수평구속 주시고요, 수직구속 주시고 해가지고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됐으면은 얘는 돌출하시는데 얘는 body까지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body까지 해서 마무리 주시면 돼요. 음, body까지 해서 마무리. 그러면은 모델링이 완성됐죠. 여기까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다 구멍만 뚫어주시면 돼요. 구멍은 파이 팔짜리 구멍 뚫어주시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컷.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은 뭐 body까지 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다음까지, 우리 어제 다음까지 해가지고 작업했죠. 이렇게 해서 확인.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주시면 되겠죠. 다 됐으면 평면 숨겨주시고 색깔 입혀주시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마무리.